최대 백오십이만 원의 혜택이 기다리고 있는 LG그램 프로 삼백육십일 육 티디 구십 에스피 케이엑스 오십육 케이 Ultra5는 혁신적인 삼백육십 도 터치스크린과 강력한 성능이 결합된 최고의 울트라 노트북입니다.
Artlist dot i o.
가볍고 슬림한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십육 기가바이트의 대용량 램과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의 빠른 저장 공간으로 멀티태스킹과 고용량 작업도 문제없이 수행 가능합니다. 뛰어난 디스플레이와 터치 기능으로 생생한 화면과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며 신뢰할 수 있는 품질과 세련된 디자인이 사용자에게 높은 만족감을 선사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고객들은 가볍고 강력해서 업무와 엔터테인먼트 모두 만족스럽다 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어 이 제품은 뛰어난 가성비와 실용성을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